내가 뭘 할 수 있지? 어? 응? 아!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Hi hi 야 야 hi라고. <laughs> 뭐야 이 새끼. 어! 아! 아 씨발 조졌다! <laughs> 과연 헐. 아 뭐야! 괜찮습니다. 아야 아프잖아 이씨. 오! 아! <laughs> 와, 씨, 뭐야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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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쟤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. 가자. 아유 씨발. 아우 죽여 그냥. 아니 타잖아. 아 씨발. 야 남겨 남겨 남기라고 했어. 남겨 남겨. 하나 둘 셋 야! 오칠 장전이야?
도와줘. 도와줘.
걔 장전이야?
장전이야, 도와줘.
나도 장전이야.
야, 이 새끼야! <laughs> 그러면 씨!
<laughs>
야, 해병 왔는데, 야, 야, 이 새끼.
나도 장전이야.
왜 물어봐, 그러면 미친놈아. <laughs>
아 궁금해서. 아 퍽! 아니 주워 먹을 게 없네. 어? 어? 내가 그런 거 아니야? 내가 안 그랬어요?
<laughs> 역재생 뭔데? <laughs> 하씨. 하! 살려줘. 살려줘. 살려줘! 얘들아! <laughs> 고맙다, 야. <laughs> 야, 한 번 더 넘어지면 그건 빈혈이야. 한 번 넘어지면 발이 꼬인 거지만 두 번 넘어지면 빈혈인 거야, 그건. 안 돼. 아, 이건 때려 죽여도 각 안 나오는데? 저건 나오죠. 올라가자. 차라리. 아니, 씨발, 지랄하네, 진짜. <laughs> 아, 병신 같은 게임아, 진짜.
오케이.
아, 이거 구 번 가는 거 애매한데?
벌써 하나 뒤졌는데?
<clears throat> 와우! 아, 나 누구야, 이거? 아, 아, 아. <laughs> 아, 미안. 조종수가 나가 있었어. 미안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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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해?
<laughs> 아, 부셔! 봐주지 마! 덮쳐! 괴롭혀! <laughs> 야, 가자. 어? 안 되지? 야, 누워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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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! 오, 뭐야, 잡았어. 와, 미친! 자, 넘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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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넘어가! 넘어가! 자! 넘어가! 넘어가, 이 새끼야! 아! 하! 족밥 새끼! 그대로 비참하게 죽어라.
도망가야지. 와!
Oberwaliśmy. Wszyscy na zewnątrz.
야, 어디가? 프로게토? 와, 프로게토 위치 봐. <laughs> 지나가용. 와, 씨발 뭐야? 뭐냐 이건? 하! 존나 아프겠다.
맞았습니다. 주포 명중률이 떨어졌습니다.
존나 아프네. 다시 돈다. 아, 진짜 어디 가냐 근데? 와! 와, 이게 뚫렸네? 이건 원래 뚫리는 거 맞고. 이거 무슨 병... 야! 지랄하고 있네. 뭔데 이거? 야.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이거 아니야? 하...